플레 갈 수도 있는. 오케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님이 브리핑 한다고? 그럼 같이 해요, 브리핑. 아, 니값 해주셨으면 좋겠다. 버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팀보 더 와주세요.
팀보 좀 오게 해봐. 애들이 팀보가 팀보를.
우리는 이길 필요가 있어.
근데 얘들 팀보를 안 와, 애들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근데 우리 딜러 없지?
와, 와, 2명 왔다.
즐겨볼까요?
아, 4명 왔네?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소름 돋게 딜러만 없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리사 호그. 모르겠다. 일단 해보죠. 해보죠.
어디가
지직대 너무 아나님. 너무 지직거려.
아, 쏘리, 쏘리. 좀만 참아봐.
파라 왜 안 나와?
공격력 증폭.
파라 게임 안 하는데 한조 있어, 조심.
치유의 물결 가동.
오리사 케어 중.
방벽 잘 깔았어. 겐지, 겐지, 나이스.
강화 중.
겐지컷, 겐지컷.
치료 중이에요.
우리 오리사 케어 좀 해주자.
우리 파라 왜 안 해? 나가는 건가?
힐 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개피, 개피.
폭딜 맞았어, 폭딜 맞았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너 파라 한다. 파라 따라갈게요, 나는.
나 힐 좀 주세요.
제가 돌봐드리죠.
힐 한번 줄게.
힐 좀 주세요.
힐 줄게, 힐. 힐 좀, 힐 좀.
우리 방벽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기다려, 기다려. 똑같이 힐 맞으면 안 된다.
공격력 증폭.
나 기다려야 돼. 일단 파라님 딜 넣어봐, 딜 넣어봐, 딜 넣어봐. 공버프, 공버프 지원 중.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한조, 한조 2층.
뒤에 앉아, 뒤에 앉아, 뒤에 앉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바로 살리고 와. 나이스, 뭐야?
아직은 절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어요.
뒤에 한조 있었어? 한조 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죽었어. 야, 죽었어.
바로 가줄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니가 싸워야 돼. 메르시 니가 싸워봐.
멜시 원일, 멜시 원일, 멜시 원일. 아, 힐 밴이다. 아, 이러면 녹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진짜 에반데. 이거 안 돼. 메르시 이거 얼마야?
맥 잘해.
아, 이거 메르시. 아, 그 메르시 사준 거 얼마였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그런가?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일단 맥크리 컷 들어가봐.
자리야, 나 잡으러 왔어. 자리야, 나 잡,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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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돌았어. 자리야 돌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자리야, 돌았어. 상대 자리야 공 있나 봐. 상대 자리야 공 있나 봐.
어, 궁 있어, 궁 있어, 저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우.
아, 이거 뭐야, 자꾸. 야, 한쪽 거 본다, 이거.
맥 돌았어, 맥 돌았어, 맥 돌았어.
야, 이거 조합 이래서 안 돼. 파라, 이거. 상대 이기는 해.
이렇게 해야 한대, 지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한조라서 이거 에반데? 한조 왜 이렇게 잘하니?
제가
아, 나 이거 메르시 하면 안 되겠다. 일단 근데 파라 포화 있는데 한번 믿고 가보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니, 상대가 지금 그게 있어가지고.
하긴 파라 할 조합이 아니긴 해.
자리야 녹여야 돼. 자리야 녹일 수 있겠어요? 자리야만 딱. 이거 자리야 노릴 수 있어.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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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리야 궁각제.
지금, 지금, 지금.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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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지금 자리야만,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여야 돼.
어, 망치컷 나이스.
치유의 물결.
아니, 자리야, 자리야, 지금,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궁 쓸 수 있어, 궁 쓸 수 있어.
살리고 갈게, 살리고 갈게. 아, 못 살렸다.
아니, 파라 왜 이렇게 파라 아끼는 거야?
아주 잘하셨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 증폭.
이거 몸으로 막아, 이거 몸으로 못 오게 막아, 몸으로 못 오게 막아.
레킹볼 들어왔어? 컷, 나이스.
오케이, 나 떨궈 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밀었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아나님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일단 파라한테 붙을게요, 저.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거 우리 파라 할 조합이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맞아.
나 안전하게 잡을게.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그냥 뭐라 할까? 아.
공격력을
야, 자리야, 궁 쓴다, 자리야, 궁 쓴다, 자리야, 궁 쓴다.
어, 자리야 궁 있어.
얘들아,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탱커들 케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리퍼 나와, 리퍼 나와, 나 리퍼, 맥크리 컷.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브리핑 좀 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가볼게.
리퍼님, 밑으로 내려와. 이거 라인 잡을 수 있겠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강화 중.
상대 한조 어디 있냐? 야, 상대 한조 어디 있는데?
뭐야? 파라 살렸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뒤에 석양, 뒤에 석양.
2층 맥 확인, 2층 맥 확인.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가봐, 가봐.
치유의 물결 가동.
한조 정면, 조심.
뒤에 하나 있어, 뒤에 하나 있어요, 형님들.
저기 자탄 아직 안 썼지 저기.
잡아, 잡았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 태웠어, 나 태웠어.
케어? 확인 확인.
제가 곁에 있어요.
나 그냥.
오케이, 밀었어. 나이스. 킹만해. 저기 자탄 안 좋으나 그러면? 자탄 안 줘 조심.
이거, 여기 있어,
자탄 안 쓰지 저기.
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간다, 형님, 간다, 간다, 간다. 컷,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 운송 중입니다. 공격력 증폭.
간다, 다리 좀 잡아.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 자탄 안 줘. 지금 부활을 쓴다고? 에반데.
어, 빼, 빼, 빼.
일단 살릴게.
살리지 마, 살리지
우리 다시 싸워요.
마. 못 살려, 이거.
하나 살려놨어. 딜러 살려놨어.
하나 살려, 나이스.
아, 이거 리퍼 잘려서 힘들겠다.
빼, 빼, 빼. 방어로, 방어로, 방어로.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공격받고 있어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지지 않지.
파라야 좀 날아봐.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건 이러면 나 죽지.
Heal ban, heal ban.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미안, 아나 버릴 수밖에 없었어.
아니, 아니, 이거 나 이거 안 죽어, 이거.
왼쪽에 뭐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왼쪽에 자리야, 왼쪽 자리야.
당신의 능력이
얘들아, 이거 들어가봐.
발키리 있어. 저기 겐지궁 있다.
괜찮아, 나 이거 힐, 나 이거 힐. 오우야. 들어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리야, 자리야, 조심, 자리야, 조심. Nice.
영웅은 죽지 않아요.
Heal ban, heal ban.
쭉쭉 가봐 가봐. 공버프 쓰고 있어. 공버프 쓰고 있어.
치유의 물결, 가동.
Nice nice nice. 밀어 밀어 밀어.
절 믿으세요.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겐지 궁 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리고 컷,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강화 중.
Nice. Oh yeah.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파라밖에 할 줄 모르나봐.
아니, 메르시 야, 저 이상한 애들 일부러 노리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야, 이 새끼야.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디가 아프세요? 감사드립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
지금 파라 케어한테 나한테 갈렸어.
여기 겐지 있다.
오케이.
강화 중.
케어 가나?
치유의 물결 가동.
파라 죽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파라만 케어할게. 바티에도
우리 케어해줘야 돼. 이거 메르시 둘 다 좀 봐줘야 돼. 바로
케어 한번 케어 필요하면 바로 말해.
증폭.
나 모를 수도 있어.
개피 개피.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맥 조심, 맥 조심.
제가 여기 있어요.
정면 맥 조심.
끄는 거 조심해, 끄는 거 조심해.
제가 보살펴드리죠.
끄는 거 조심하라고. 끄는 거 방벽 들어봐, 얘들아, 방벽 들어.
강화 중.
비대 살짝 빼고, 비대니까 살짝 빼고.
본때를 보여주세요.
야, 우리도 있거든, 우리도 있거든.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치유의 물결 가동.
맞을게. 파라 없어 우리. 우리 어디서 할게요? 우리 딜러 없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발길 쓰고 있어. 밀어볼래? 밀어볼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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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밀어, 얘들아, 밀어.
불사 빠졌고, 불사 빠졌고, 불사 빠졌고. 뭐야, 파라 있는 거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잘 막았고.
공격력 증폭.
있어.
겐지 공화 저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불사 아껴봐요. 겐지 공화거든.
야, 이거 불사 아낄게, 불사 아낄게, 불사 아낄게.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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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절 믿으세요.
아, 힐 줄게, 힐 줄게.
야, 이거 궁 써야 돼, 이거 궁 잘렸다, 이거.
겐지가 궁을 안 쓰네. 아, 잘려서 못 쓰는 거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호그, 호그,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호구 잘랐다, 이거.
파라 케어한대, 파라 케어한대.
오리사님, 아니, 오리사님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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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무도 없어요, 뒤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강화 중.
아, 이거 지금 리퍼님 무리하시는데?
제가 곁에 있어요.
성향 좀 해, 성향 좀 해.
빼, 빼, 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일단 최대한 케어했어.
적이 절 공격.
아, 씨발, 호그 언제 들어왔냐?
아, 이제 파라 빼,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이거 좀 힘들어. 우리 궁이 없어. 아, 근데 리퍼 일단 흔들어 볼 수 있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파라 못 따라가 지금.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주고, 내주고, 내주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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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자. 우리 지금, 안 먹는
나 파라 지원해줄게, 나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잡을 수 있나, 저거?
그 코너에서 한번 막을 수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간다, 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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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리퍼, 리퍼, 리퍼. 아니, 얘들아.
쏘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이거 다 잘렸을 때 써서.
아, 이거 같이 봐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살리지도 못하고 이거. 아,
얘들아, 좀 다는데, 좀 다는데, 리퍼님 좀 다는데, 리퍼님 좀 다는데, 안 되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리퍼 궁을 꺼다 저기.
리퍼님 빼봐.
치료를 시작합니다.
근데 빼야돼, 빼야돼.
리퍼, 이거 어떻게든 살렸다, 내가.
Nice, nice.
공격력
Oh yeah.
아, 다 간다, 간다, 간다.
뭐야, 저기 뒤에 뭐 있어? 2층에 뭐 있어? 맥, 2층에 맥?
맞아.
치유의 물결.
나이스 컷.
아, 저 미친다, 이거.
강화 중.
2층에 숨어있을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개피, 개피. 아, 까비.
감사드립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립니다.
위도우 나왔어, 조심. 뚝배기, 뚝배기 조심해.
아, 무리하시는데, 좀.
제가 돌봐드리죠.
좀 숨으면서 할게. 보는 거 봐야 된다. 아, 씨, 아, 쏘리. 바로 날았어야 되는.
현대의학의 힘이란
빨리 와야 돼, 지금.
치유의 물결.
마지막에 할 수 있어. 마지막에 할 수 있어.
마지막에 가자, 이거. 이거 리퍼한테 뽕, 내가 뽕 쏘거나. 아니다, 이거
석양 조심해. 위도우 2층 정면.
계속 밀어붙여요.
잔다, 위도 잔다, 위도 잔다, 위도 잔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도우 자는 거 확인.
야, 나
어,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공격력 증폭.
야, 나 박지혁, 아, 야, 호그 돌았어, 호그 돌았어. 호그 밑에 파라야.
필요한가요?
나이스. 봤다, 봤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 조심, 아, 씨. 나이스, 다 뛰었다, 다 뛰었다. 나이스.
최고조의 어디가
어이씨. 살릴라 했네.
제가 보살펴드려요.
둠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왜 이렇게 둠피 모자라. 나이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이스. 수고했어요.
이거.
씨발. 2499 실화냐고. 아, 개짜증나네.